이번에는 도내 각 시군 행사와 복지정책을 소개하는 지역 소식입니다. 이창익 기자입니다.
군산시가 매월 발행하는 시정 소식지 열린 시정 열린 군산을 고령자와 시각장애인, 결혼 이주 여성 등을 위해 음성 파일로 보급합니다. 보이스아이 앱을 설치하고 소식지 각 페이지 코드를 스캔하면 해당 페이지 내용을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데 50개국 언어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시각장애인 그리고 외국인들이 정보 접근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시민이 정보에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홍보해 나가도록.
익산역 서부 주차장이 유료로 바뀌면서 익산시가 철도 이용객들의 불편을 덜기 위해 대리주차와 픽업 서비스에 나섭니다. 대리주차 서비스는 평일과 주말 오전 8시부터 자정까지 남부 공영주차장 내 주차를 제공하고 픽업 서비스는 토요일과 일요일 농업실용화재단 주차장을 이용하는 고객에게 제공됩니다.
앞으로도 익산역의 접근성을 강화하는 한편 이용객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각종 서비스와 주차 정책을 신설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제시가 치매 안심택시를 운영합니다. 치매 안심택시는 쉼터 프로그램 이용이 어려운 치매 어르신들을 위해 택시로 모시러 가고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작업치료와 미술, 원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원거리 대상자는 그간 이동이 어려워 서비스 이용에 제한적이었습니다.
취약 지역의 어르신들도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으며 그리고 지역의 택시를 활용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남원시가 난임 부부들을 위해 시술비 지원을 확대합니다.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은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는데 기존 50만 원에서 올해부터는 최대 110만 원까지 지원하며 의료기관에서 진단서를 발급받아 신청하면 됩니다. 임실군이 낭비되는 물을 막기 위해 노후 상수관을 정비하는 현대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임실군은 2023년까지 308억 원을 투입해 상수관망 블록 시스템 구축과 노후 상수관로 32km를 정비하고 유지관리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순창군이 참 좋은 순창으로 오세요라는 주제로 영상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내용은 순창 장류축제, 문화예술, 여행 코스 등 순창 지역 문화관광과 관련한 창작 영상물로 누구나 5월 31일까지 응모할 수 있고 당선작은 순창군 홍보자료로 활용됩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